안녕하세요. 셰프크루 대표 제리입니다. 자, 오늘은 어린 친구들이 가장 많이 이제 질문을 하셨던 과연 이제 어떤 책을 사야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막 요리를 이제 시작하셨던 분들 중에서 대부분이 요리사의 어떻게 좋은 면이나 이제 훌륭하고 멋진 면을 보고 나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그렇게 시작을 하면서 뭐 인스타나 뭐 다른 이제 여러 이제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그런 사진들을 보고 나서 와, 난 이런 요리를 하고 싶다 라고 해서 이제 막 책을 막 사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한테 막 알리니아 책 얼마입니까? 뭐 노마 이런 책들 얼마입니까? 뭐 호주, 호주 있으신 분들은 뭐 세피아, 벤틀리 이런 책들을 굉장히 많이 원하세요. 하지만 어, 저는 처음으로 이제 요리책을 이제 사시려고 했을 때 이런 책을 제발 사지 마시길 바랍니다. 정말로 돈 낭비에다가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책이에요. 아니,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런 레스토랑에서 발간한 책인데 그런 세세하고 그 다음에 디테일한 부분도 많이 설명돼 있고 고퀄리티의 사진도 있고 엄청난 그 책에 대한 철학도 막 이렇게 있는 이 전문 서적이 왜 도움이 되지 않다고 얘기를 하는 걸까요? 우선은 이거를 이해할 수조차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왜냐? 아직 경험도 부족하고 뭐 요리를 어느 정도 해왔다고 하더라도 여기에서 그 보여주는 그 스킬이라는 게 웬만해서는 그런 뭐 극강의 파인다이닝에서 일해보지 않으시면 사실 이해가 어려워요. 어, 그 책 안에 있는 그런 사진들 있잖아요. 이런 것만 보고 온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막 요리 실력이 엄청나게 커지고 뭐 나중에 뭐 한 팔 년이나 구 년이나 뭐 한 이십 년, 십 년 막 이렇게 뒤에 뭐 헤드 셰프가 됐을 때 도움이 될 수도 있죠. 하지만 지금 볼 그런 책은 아니라는 거예요. 초반에 이제 요리를 접하다 보면 이제 분자요리 막 요런 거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되죠. 예쁘니까. 그래서 막 이런 책에서 막 분자 요리에 대해서 굉장히 막 관심이 있어 합니다. 하지만 이런 이제 분자 요리를 이제 전문적으로 다루는 책을 본인이 그걸 본다고 해서 기술 몇 개만 이렇게 알아가는 거지 사실은 중심이 되는 그런 요리를 엄청나게 놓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알리니아나 요런 책을 사시는 분들은 참 겉멋이 좀 많이 들어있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요리를 시작하기 전에 분자 요리부터 하고 있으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요리를 직접적으로 접했을 때 요리사를 포기하게 되는 겁니다. 왜냐? 집에서 꽁냥꽁냥 했던 그런 분자 요리들, 내가 봤던 그런 아름다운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더러운 과정들과 힘든 어, 고난을 겪어야 되는 걸 모르고 어, 그냥 겉멋만 어, 갖고 이제 시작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책을 보는 거를 좀 그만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서적, 전문 서적을 구매할 바에는 조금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재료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 뭐, 뭐, 뭐 예를 들어서 물고기라든지 아, 예를 들어서 뭐 생선이라든지 허브라든지 야채라든지 과일이라든지 고기라든지 뭐 치즈라든지 뭐 유제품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재료별로 나와 있는 거를 사는 게 본인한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막 그런 책 보고 나서 막 그 분자 요리하기 위한 키트, 그 세트들을 사가지고 집에서 무슨 어 뭐 알긴산 해가지고 무슨 뭐 만들고 막 이런 이런 거를 하시는데, 아니 솔직히 하지 마세요. 그만두세요. 아, 이거 그냥 취미로 하면 좋지만 이걸 자꾸 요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예, 그만두십시오. 가장 가까운 거부터, 그리고 인터넷을 이용하라. 이 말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한국 사람이잖아요. 여태까지 먹었던 게 뭐 불고기라든지 제육볶음이라든지 너무나 많잖아요. 뭐 비빔밥, 우리나라 한식이 뭐 세계화가 늦긴 하지만, 아, 그래도 소주로 인해서 한식가 세계화가 참 잘 됐어요. 자, 우리가 먹고 있는 것들을 구글이나 인터넷을 활용해서 찾아보십시오. 솔직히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본인 지금 김치 만드는 법, 그 다음에 하물며 불고기 만드는 법을 지금 영어로 하실 수 있나요? 영어로 설명을 하실 수 있는 분 손 없을 겁니다. 네. 그래서 전문서적 보지 마시고요. 본인이 지금 맨날 먹고 있는 반찬, 엄마가 해주는 밥들부터 거기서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하십시오. 인터넷 찾아보고, 어, 아, 이게 이런 거구나. 뭐 발효가 또 이런 거구나. 또 무침이 또 이런 거구나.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부터 천천히 찾아보면서 구글 뭐 이런 데 찾아보면서 그거를 영문으로 또 찾아보세요. 그럼 공부도 되고 영어도 하고, 어? 그냥 영문책 사가지고 아무것도 뭐 알아먹지도 못하는 거 그냥 낑낑낑 파고 있어봤자 본인한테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뭐 인스타 보고 막 이런 것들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요리사도 결국에는 기술직이잖아요. 이게 기술직이 경력직으로 가면서 고학력으로 바뀌는 게 요리사라고 제가 나-, 저번에 설명드렸는데, 처음 초반에 기초가 되는 그런 것부터 차근차근 차근 쌓아 올려가십시오. 진짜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막 이제 일을 이제 업장에서 시작하셨던 분들도 이제 저한테 막 물어보세요. 과연 이제 어떠한 서적을 살까라고 물어보시는데, 아, 가끔 가다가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막 일식을, 일식집에서 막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어, 프렌치 서적을 조금 추천해 주세요. 아니면 이탈리아 책을 추천해 주세요 라고 하는데, 어, 만약에 본인이 일식을 했으면 일식에 관련된 책을 사세요. 왜냐, 자기가 지금 일하는 업장에서 일식을 좀 쉽게 접하실 거잖아요. 일식, 일식에 관련된 그런 재료도 쉽게 접하실 뿐더러 옆에 있는 셰프님들도 일식에 대한 지식이 있을 거예요. 물론 나도 지금 일식을 하고 있으니까 일식에 관한 책을 사세요. 그렇다고 해서 아까 또 제일 처음에 얘기 드린 것처럼 막 그 너무나 이렇게 판타지야 뭐 테스야 막 이런 책을 사지 마시고 노부 같은 책, 약간 이제 기본 기초적인 책을 먼저 사세요. 미국에서 유명한 뭐 모모후쿠 막 이런 책을 사고 이러, 이러지 마십시오. 알았죠? 아, 물론 모모후쿠에도 그냥 기본적인 서적들 책이 많이 있는데 사람들이 너무나 그런 파인다이닝 책을 많이 사보세요.
근데 어차피 이해를 못하고 여태까지 경험을 안 해봤는데 이걸 어떻게 하냐고. 그래서 자기가 일하는 업장의 그런 스타일의 음식들이 있을 겁니다. 그 음식하고 가장 가까운 책을 사세요. 네, 영문서적으로 사세요. 그래서 보십시오. 어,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물론 국내에서만 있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 요리도 마찬가지고 요리사도 마찬가지고 좀 글로벌하게 나가야 될 때입니다. 영어를 막 시간 들여서 하지 말고요. 어차피 우리가 요리사니까 요리 공부할 거 영어로 된 서적으로 천천히 공부를 해보십시오. 그리고 밖에서 우리나라 외에 너무나 많은 지금 요리 산업들이 너 진짜 크고 넓어요. 다양하고 우리나라에만 갇혀있지 마십시오. 일본 그런 뭐 cuisine을 지금 공부하고 있으신 분들도 뭐 하와이나 미국 베이스든 뭐 노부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게 이제 저 시드니까지 왔죠. 소쿄라는 것까지. 뭐 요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너무나 다양한 것들이 지금 영문 서적으로 많이 있어요. 이렇게 차근차근 차근차근 본인의 관련된 업무, 일부터 시작해서 가시는 겁니다. 뭐 본인이 지금 이탈리안 지금 레스토랑에서 일하고 있다고 치면 제가 그 제이미 올리버나 이런 진짜 간단한 요리책 되게 많잖아요. 이거 시작하십시오. 네, 정말 간단하게. 뭐 이탈리아 막 요리를 하면서 막 진짜 막 그 파인다이닝 거 막 찾아보고 이러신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그 파스타라는 부분들도 뭐 생면을 만든다거나 막 이런 것들도 사실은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저라도 하겠습니까? 저도 몇 가지 없습니다. 그래서 요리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는 기초 서적부터 파시는 거, 그 다음에 기초 지식에 관한 서적부터 파시는 거, 그래야지만 본인이 단단해질 수 있다라는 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또 하나, 사소한 거를 특별하게 생각하라. 어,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이제 요리를 이제 참 이제 시작하는 친구들이 많이 실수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어떠한 레스토랑에서 일을 한다고 생각해요. 뭐 entree 섹션, 뭐 샐러드 섹션에서 막 일을 한다고 이제 생각하면, 그런 샐러드나 뭐 이런 것들 손이 많이 익습니다. 뭐 샐러드 섹션에서 뭐도 튀기고, 샐러드 만들고, 햄버거도 만들고, 한 삼 개월 정도 지나면 그 섹션에 얼추 본인이 적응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다 이제 눈 감고도 할 수 있을 만큼 막 칭찬도 많이 받고, 아우 뭐 이런 거 솔직히 말해서 너무 쉬워, 이거 요리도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그 타이밍에 와요. 하지만 그 타임이 정말로 정말로 위험한 순간입니다. 왜냐, 어떤 친구들은 그런 샐러드 섹션에서 일하면서 뭐 cold larder section이라고 일해요. Cold larder section이라고 말하는데, 여기에서 그냥 대충 일하고 이게 손에 잡으면 공부할 생각이 안 하고 이제 뭐 pan section이나 그릴 섹션이나 이동할 생각만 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cold larder section에서 일을 한다고 생각합시다. 예를 들어서 간단한 그릭 샐러드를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릭 샐러드 얼마나 쉽습니다. 아침에 와서 오이 썰고, 무슨, 어, Spanish onion 썰고, 토마토 썰고, 페타 치즈 썰고, 그 다음에 무슨 레몬, 뭐, 뭐, 발사믹 드레싱이나 뭐 레몬 드레싱이나 하우스 드레싱이나 뭐 이런 거 만들 거잖아요. 이게 끝이에요. 그냥 섞어가지고 그냥 내면 돼요. 자, 그러면 나는 이게 너무 쉽다고 생각해. 하지만 본인은 여기서 놓치고 있는 게 뭐냐면은, 자, 한번 한번 찾아봅시다. 그 안에 들어간 페타 치즈 뭔지 알아요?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요? 무슨 우유로 만드는지 알아요? 거기에 들어간 어니언, 양파죠. 양파의 종류가 과연 몇 개 있을까요? 자, 거기 들어간 토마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토마토의 종류가 과연 몇 개일까요? 거기에 들어간 발사믹 드레싱, 여기서 발사믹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그 balsamic vinegar, 그 식초를 만들기 위한 어떠한 공정을 거쳐야 될까요? 그게 어느 지역에서 나왔을까요? 그리고 왜 이거를 그릭 샐러드라고 말을 할까요? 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요리를 만들고 계시죠? 요리를 공부하고 계신 게 아닙니다. 그래서 서적을 살 때 저는 급하게 서적을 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괜히 그냥 먼지만 쌓이게 놔둘 거예요. 맨날 초반에 공부하는 척 하다가. 본인이 만지고 있는 재료에 대해서 구글이나 네이버에 찾아보십시오. 하나하나 하나 찾아보십시오. 그래야지만 본인이 단단해질 거예요. 그래서 책을 사는 것과 본인이 요리를 공부하는 것, 그 다음에 요리사로 길을 들어서는 것, 요리사로 길에 들어설 때 내가 어떤 형식으로 공부하는 것, 이런 것들을 초반에 조금 이제 좋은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한테 많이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본인이 이제 요리사들이 이제 가장 많이 이제 실수하는 게 내가 일하는 곳이 세상의 전부이다. 내가 하고 있는 섹션이 어 이게 전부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우물 안 개구리처럼, 예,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이 넓은 세계로 가지 않아도, 굳이 가지 않아도 조금씩 조금씩 그런 인터넷을 통해서 혹은 이제 전문 서적, 가까운 전문 서적을 통해서 여러분의 눈이 넓혀지고 지식이 넓혀지고 학식도 넓혀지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